동서양을 막론하고 고대 역사와 신화에는 암수 한몸, 간성, 트랜스젠더가 등장합니다. 당시 사람들이 이러한 성의 변이를 당연하게 받아들였음을 짐작할 수 있는데요. 그러나 십구 세기 계몽기로 접어들면서 남성과 여성을 확실하게 구별하는 이분법적 견해가 자리 잡았고, 암수 한몸이나 간성 등은 어딘가 결함이 있는 것으로 간주되었습니다. 이러한 남녀의 이분법적 구분이 확고해져 생물학적이든 사회적이든 성 역할의 다양성에 대해 인정하지 못하고 차별하는 경우도 생기는데요. 그렇다면 성은 반드시 암수로만 구분이 되는 것일까요? 생물 다양성 측면에서 보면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. 여러 가지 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절대 다수의 현화식물들은 한 꽃의 암술과 수술을 모두 가지고 있는 암수 한몸입니다. 그런데 암수 한몸의 경우 자가수분을 할 경우 유전적 다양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자가수분을 방지하는 기작이 진화했는데요. 수술이 먼저 발달하고 꽃가루를 먼저 내보내고 나면 시든 수술들 사이로 암술이 솟아나기 시작합니다. 결국 꽃은 수컷으로 태어나 암컷으로 성전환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 과정을 살펴보면 백 퍼센트 수컷으로 시작했다가 팔십 퍼센트 수컷이면서 이십 퍼센트 암컷이 되며 시간이 지나 사십 퍼센트 수컷이면서 육십 퍼센트 암컷이 되고 일 퍼센트 수컷이면서 구십구 퍼센트 암컷을 거쳐 백 퍼센트 암컷이 됩니다. 완전한 수컷에서 완전한 암컷에 이르기까지 그 정도의 차이를 고려한다면 현화식물의 성은 두 개가 아닌 사실상 무한대가 됩니다. 여러 가지 성은 동물에서도 나타나는데요. 산호초 지역에 사는 양놀래기과 물고기들은 대부분 암컷으로 태어나 떼를 지어 사는데 몸집이 커지면 일부가 수컷으로 변합니다. 또한 석산호류 두 종에서도 쌍방향의 성전환이 일어납니다. 그 외 어류와 극피동물, 연체동물, 갑각류, 다모류, 자포동물에서도 성전환의 사례가 관찰되었는데요. 이런 동물들의 사례는 태어날 때의 성이 반드시 죽을 때까지 이어지는 것이 아님을 보여줍니다. 인간은 배우자의 형태가 정자와 난자 두 종류이기 때문에 두 가지의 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이처럼 배우자 형태의 수가 성의 수라고 한다면 균류인 버섯의 경우 배우자 형태가 매우 다양하므로 수천 개의 성이 존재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. 성을 구분하여 유전자를 섞는 과정인 유성생식은 두 개체 간 교합을 통해 유전적 다양성을 이끌어내기 때문에 환경 변화에 대응력을 키워줍니다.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수학개미는 세 개의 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
차세대 여왕개미를 생산하기 위해 짝짓기하는 수개미와 일개미를 낳기 위해 짝짓기하는 수개미가 다르기 때문입니다. 각각의 개미에게는 두 부모가 필요하지만 군락이 유지되려면 세 부모, 즉 세 개의 성이 필요한 것입니다. 지금까지 성의 이분화가 아닌 다양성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여러 가지 사례들을 보아도 자연에 존재하는 성은 반드시 두 개가 아니며 여러 개일 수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인간의 관점이 항상 자연의 보편적 관점이 되지 않듯 성의 문제에서도 우리의 관점은 자연에서 일부에 지나지 않습니다. 자연과 생물의 다양성 그 자체를 인정하고 인간 사회를 들여다본다면 더 조화롭고 어우러진 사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